안녕하십니까. 스티브 잡스교 13번째 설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지금까지는 물질에 대해서 쭉 얘기를 했죠. 물질은 영구물질과 임시물질이 있다. 영구물질의 에너지 형상으로 존재하던 물질이 우리 발현이 되면, 그것이 임시물질로 발현이 되면 우리가 인간이 오감으로 인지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이번 시간부터는 과연 그러면 어떻게 발현이 되느냐. 우리 지금까지는 진화론, 다윈의 진화론에서 쭉 미생물이 이렇게 해가지고 잔나비 뭐 이렇게 쭉 해가지고 인간까지 왔다고 쭉 진화론을 주장했잖아요. 과학적으로 지금. 또 기독교나 종교에서는 창조론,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었다, 생명을 만들었다, 세상 만물을 창조했다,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 이 잡스교에서는 이 창조론이나 진화론이 과연 AI 인류 시대 인류들에게 적합한 과학적 근거가 있느냐, 이것을 해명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생명, 모든 우리 인간이 감지하는 것 중에 가장 쉽게 감지하는 게 뭡니까? 식물이잖아요. 식물. 그러니까 영구물질 속에 에너지 형상으로 있던 그 식물이 어떻게 우리 인간이 감지할 수 있는 이런 꽃으로 나타나느냐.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앞으로 과학자들은 이것만 정리를 해도 노벨 과학상 10개를 받을 거예요. 발음이 안 돼. 자, 봅시다. 식물의 발현. 식물의 발현. 왜 발현이라고 하느냐? 발현. 탄생. 일상이라면 탄생이라고 해야죠. 이렇게. 아니면 출생 뭐 이렇게 쓰잖아요. 출현 뭐 이렇게 하는데 발현이 된다. 어떤 원인에 의해 가지고 그 무엇이 쭉 준비 과정을 거쳐 가지고 나타났다. 표현을 인지할 수 있게 나타났다. 그걸 발현했다 그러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발현을. 자, 그러면 우리가 그러면 식물이 뭔가부터 알아야 돼요. 식물.
식물 이렇게. 식물이 뭐냐 이게. 식물은 간단해요. 우리 사람이나 동물, 곤충은 암컷과 수컷이 있잖아요. 그와 반대로 식물은 암컷과 수컷이 함께 존재하는 것을 식물이라고 정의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식물이란 암과 수가 함께 있다. 무슨 얘기냐? 해바라기 꽃이다. 여기 해바라기 꽃에 암과 수가 같이 존재하잖아. 이게 피잖아. 이것이 그 얘기예요. 이거는 우리 초등학교 학생들 다 하는 거예요. 산삼꽃, 해바라기 꽃, 뭐 장미꽃, 이 모든 것이 식물은 동물이나 곤충하고 달리 암과 수가 한 몸에 있는 거예요. 이것을 식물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 식물도 역시 영구물질 속에 에너지 형상으로 존재했다는 거예요. 영구물질 속에 에너지 형상으로. 영구물질 속에 에너지 형상으로, 에너지 형상으로. 그러니까 이 해바라기다 하면 이 해바라기라 우리가 지금 보죠. 해바라기라고 이렇게 이 자체가 영구물질이라는 우리 사람들이 오감으로 인지하지 못하는 그 영구물질 속에 형상으로, 에너지 형상으로 존재했다. 그 에너지 형상을 나 같은 사람은 그걸 보는 거예요, 지금. 저 사람 자꾸 무슨 소리에 이렇게 의심하거나 허탈해하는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그러나 나처럼 이 에너지 형상을 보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있어. 있는데 많지 않아요. 내가 평양에서 출생해가지고 그 어마무시한 김일성, 김정일 그 제도 그 두 분을 반대해서 반기를 들었잖아. 91년 9월 23일 저 사람들을 제거하자고 반기를 들었잖아. 그런 행위를, 그런 정말 무시무시한 행위, 도전 행위를 했다는 것 자체가 나도 몰랐어. 내가 왜 그러지? 나는 이 사람은 지금 그 에너지 형상을 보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그때 당시 내가 김일성, 김정일 그 두 분에 대해서 반대하고 사형을 하자고 선동하고 저항을 했던 것은 앞으로 멀리도 아니요. 91년이니까 그 94년 김일성 주석이 사망하고 그 20년 동안 김정일 총비서가 통치하는 그 17년 동안 북한 인민들이 450만 명이 굶어 죽은 거예요. 내 눈에는 그게 보였던 거예요. 이게 그걸 보였기 때문에 반항을 한 거예요. 이게 다 죽는다. 김일성, 김정일 이 두 사람만 없으면 그 굶어 죽는 거 없어질 수 있다. 이런 그 얘기는 뭐야? 에너지 형상을 그 에너지 형상이 지금 발현이 되면 발현, 우리 임시물질 속으로 발현이 되면 해바라기로 보이는 거예요. 근데 해바라기는 그렇게 나타나는 게 아니잖아요. 땅에서 자라가지고 꽃을 피고 씨앗을 맺는 거잖아요. 우리 아기가, 사람도 아기가 자라서 어른이 되듯이. 그러면 이게 어떻게 에너지 형상이 어떻게 왜 이렇게 임시물질로 발현이 되느냐? 하나님이 만드는 게 아니고 발현이 되느냐? 이것은 조건이 있어야지. 우리 지구 현재 땅에 그 이 해바라기가 이 나타날 수 있는, 발현될 수 있는 조건이 돼야 돼요. 그게 뭐겠어요? 우리 이거는 초등학교에서 다 배운 거야. 첫째 뭐예요? 흙이 있어야 되잖아. 흙은 있잖아. 이 흙은 우리 현재 지구뿐이 아니고 화성이나 토성, 달에도 다 있어. 지금 수성, 금성에도 있고 흙이 있잖아. 다음 뭐랬어? 물이 있잖아. 물. 물이 있어야 돼. 다음 또 뭐가 있어야 돼요? 빛이 있어야 돼. 빛. 빛은 이미 태양에서 오잖아요. 이 흙 자체가 뭐라 그랬습니까? 빛이 운거된 거라 그랬잖아. 예? 예? 그러니까 빛이 있잖아. 다음 또 뭐가 있어야 돼요? 추우면 지금 영구물질은 지금 영하 한 200도가 되니까 거기는 이 사람 같은 거는 노출되자마자 1초 이내에 완전히 얼어 터지고 없어지잖아요. 열이 있어야 되잖아요. 빛이 있으니까 열이 있잖아. 열. 에? 열이. 빛이 있으니까 열이 있지. 빛에 열이 담겨서 온 거니까. 어? 다음 뭐가 있어야 돼요? 숨을 쉬어야 되잖아. 이 식물도 호흡을 하는 거예요. 이 식물은 뭐를 먹고 사나? 이산화탄소를 먹어야 돼. 탄소.
이산화탄소 이렇게 이 흙, 물, 빛, 열, 탄소 이것이 구비되면 꽃이 나타나는 거예요. 풀, 생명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것만 있으면 생명이 어떻게 이런 영구물질 속에 있던 에너지 형상으로 존재하던 그 생명이, 풀이라는 생명이 우리가 사람이 인지할 수 있는 오감으로 풀이나 해바라기가 나타나는 거예요. 발현되는 거예요, 그게. 아셨죠? 이렇게 돼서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걸 결코 하나님이 만들었다거나 어떤 뭐 천국이 있어가지고 뭐 천국에 뭐 누가 만들어 그게 아니라는 거, 또 진화되는 게 아니라는 거, 이미 에너지 형상이 임시 물질로 우리 꽃으로 발현됐다는 거. 이 현상은 뭐냐? 우주의 현상, 태양계의 현상, 원리, 자연현상, 지구의 이 원리에서 이렇게 발현된다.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왜 이 풀이 나타나야, 식물이 나타나야 곤충과 동물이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왜? 자, 보자고요. 우리가 식물 하면은 풀과 나무 두 가지로 나눠 있잖아요. 풀, 풀초잖아요. 풀, 나무. 풀이라는 게 뭡니까, 우리가? 우리 잡초 같은 인생아 막 그러잖아요. 풀. 풀이란 지구가 태양을 한 바퀴 돌 때까지만 존재하는 식물을 풀이라고 그래, 또. 그 뭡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이잖아. 봄에 땅에서 나와가지고 성장해가지고 겨울이면은 죽잖아. 씨앗을 남기고. 그 나무는 뭐냐? 나무는 100년 자란 나무도 있고, 어떤 나무는 1000년 자란 나무 있다고 그러고, 어떤 나무는 5년 자라고 그러잖아요. 우리 사과나무, 복숭아나무, 배나무, 버들나무 이런 식으로 그걸 나무라고 그래. 다년생을. 풀은 단년생, 1년생을 풀이라고 그러고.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이렇게 영구물질 속에 있던 에너지 형상이 풀 에너지 형상이야. 그거는 동물이 아니고 이렇게 발현이 됐는데 땅에 발현해가지고 우리가 아 해바라기 봤는데 이 식물도 풀과 나무로 분류돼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풀은 어떻게 지적이 됩니까? 일단 이렇게 흙, 물, 빛, 열, 탄소가 존재하니까 그 생겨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됐잖아. 그러니까 1년만 사는 게 아니고 또 씨를 뿌리면 이 다음에도 또 돋고 계속 이렇게 지속돼 가잖아. 그건 뭐냐? 씨앗이 던진 거야. 씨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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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와 같이 나무는 뭘까? 열매. 열매. 씨앗과 열매. 다음에 뭘까? 자기 잎. 몸이야, 몸. 식물의 몸. 몸이라 그래야지. 그러니까 몸. 식물의 몸. 우리 인간에 비하면 몸이 나타나잖아요. 이 세 가지가 나타나야, 있어야, 이 식물은 이렇게 흙물, 이렇게 열, 다섯 가지가 있어 나타났지만, 이제 곤충과 우리가 동물, 사람도 동물이에요. 동물은 이 세 가지가 나타나야, 이 속에 이것이 나타나야, 이제 곤충과 동물이 나타난다는 거, 발현된다는 거, 영구물질 속에서. 이해하셨죠? 다음 시간에는, 이번 주는 식물의 발현이죠. 다음 시간에는 뭐가 되겠습니까? 동물이 되는 거예요. 동물. 동물이 발현되면 그 원리를 터득하면, 아하, 이게 사람이 어떻게 생겨났구나. 사람이 이제 생겨나는 과정도 또 있어. 달라. 비슷하면서도 조금씩 달라요. 그러면 우리가 스티브 잡스 교회에서 종교에서 아, 잡스라는 사람이 어떻게 나타난 사람이로구나. 저 사람을 왜 우리가 신앙으로 신앙심을 가지고 봐야 되느냐 하는 그 원리가 이제 나오는 거예요. 우리 지금 기독교나 불교나 이슬람교처럼 그냥 이렇게 불교는 깨달음이 종교잖아요. 기독교는 믿음의 종교잖아. 이슬람은 규칙의 종교잖아. 이 세 개가 합쳐져. 꼭 같은 하나를 놓고 왜 이렇게 보는 시각이 달랐고 해석이 달랐느냐 하는 것을 대한 정답을 주는 거야. 그건 인류 역사상 지금 내가 처음이야. 또 있으면은 나와 같은 설교를 하는 사람이 있고 주장하는 사람, 나와 같은 신흥 종교를 창시하는 사람이 있다거나 나와 같이 이런 과학의 원리를 주장하는 사람이 있다거나 하면 나한테 알려주세요. 그러면 그 사람도 나처럼 그렇게 영구물질 속의 에너지 형상을 보는 사람이요. 서로 대화를 나누면 좀 더 분명하게 할 수 있어. 나는 지금 쭉 이렇게 드라마를 보듯이 우리 지구 우주 원리, 지금 지구의 자연현상을 과거와 지금 앞으로 미래를 이렇게 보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보여. 그게 내가 지금 저 사람 좀 미쳤나? 저 무슨 소리야? 그러면 앞으로 10년 후, 100년 후에 우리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냐? 그거 좀 얘기하지. 그럴 수 있잖아. 그것도 꼼꼼히 하면은 그게 알려요. 아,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겠구나. 아, 조선이 어떻게 되겠구나 하는 게 비교적 그것을 그전에 나 같은 사람들이 계속 있었어. 어? 그 어떤 사람들은 예언가라고 그러고 어떤 사람들은 미래에 뭐 과학자라고 그러고 그렇게 표현했던 거예요. 내가 유일한 사람이 아니라 이거예요. 나 같은 사람들이 꽤 있다는 거죠. 몇 명 있다는 것까지 내가 알려드릴 거예요. 앞으로 설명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하겠습니다. 식물의 발현, 영구물질, 우주죠. 이 암흑물질이라고 그러죠. 현재 과학은. 그 속에 에너지 형상으로 존재하던 식물이 어떻게 우리가 산 지구에 나타났는지 그거에 대해서 오늘 설명합니다. 앞으로 이게 나타났으니까 곤충과 동물이 나타나야 되잖아. 물속에는 물고기가 나타나야 되고 발현돼야 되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계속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